방구쟁이 스컹크.
아, 냄새.
<laughs> 궁금아.
얘들아, 미안. 궁금이 너 정말?
자연아, 너무 그러지 마.
궁금이 방구 냄새 정말 너무 심해. 아,
치, 내가 뭘. <laughs> 동물 중에도 궁금이처럼 방구 냄새가 지독한 동물이 있어.
정말? <laughs>
그만 좀 놀려. 지금 소개해줄게. 스컹크는 귀엽게 생긴 듯하지만 위험이 닥치면 항문선에서 강력한 악취가 나는 노란색의 액체를 적의 얼굴을 향해서 발사해. 항문선에서 발사된 액체는 다른 동물의 눈에 들어가면 일시적으로 눈이 어두워져서 공격을 할 수 없게 되지. 따라서 스컹크를 공격하는 동물은 별로 없어. 스컹크는 흙을 파서 먹이를 찾는데 털벌레, 딱정벌레, 귀뚜라미, 메뚜기, 들쥐, 도마뱀, 뱀, 과실 등을 먹지. 식성도 다양하지.
스컹크는 방구쟁이구나. 생긴 것도 궁금이랑 닮은 것 같아. 자연아, 그만 좀 놀려. 응, 미안, 미안.
<laughs>